안녕하세요. 힐링팩토리 훈입니다. 자, 오늘은 그 또 허리 재활에 대해서 한번 또 운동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허리가 많이 아프신 분들은 진짜 거동조차 하기 힘들죠. 예. 물론 저는 그 단계까지는 한 번도 안 가봤지만 운동 가르친 사람이고 건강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예, 운동 능력이나 어떤 피트니스 레벨이 좀 높습니다. 일반인보다는. 하지만 이제 저도 허리를 아파본 경험도 있고, 그리고 고-, 현재 고관절도 아파본 경험도 있고, 그래서 아파본 경험을 제가 좀 그 <clears throat> 생각해 봤을 때 진짜 정말로 허리가 심각하게 어떤 그런 디스크 질환이 있거나 정말 그 걸을 수 없는 정도의 어떤 통증을 겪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목은 아주 심한 허리 통증에 있는 분들을 위한 허리 재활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허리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우리가 이제 그 C자 커브가 이제 정상적 회복 커브입니다. 이 C자 커브가 회복적인 어떤 구조적인 커브가 되고 그 주변에 여러, 여러 가지 어떤 core muscle들이 단단하게 조여줄 때만 우리가 몸을 일으켜 세우고 움직임 원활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제가 오늘 지금 알려드릴 동작은 쉽게 누워서 우리가 바닥을 천정 보고 누워서 할 수 있는 동작, 동작으로 한번 구성해 봤습니다. 자, 현재 이 상태에서 이제 바르게 이제 천정 보고 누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이 요추에 이 커브가 해부학적 C자 커브가 이게 되려면은 여기 허리에 손이 들어가셔야 돼요. 손이 들어가셔야 되는데 너무 움푹 들어가도 안 되고 너무 안 들어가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적당, 적당히 커브가 한 손 요, 요 정도, 이 요 두께로 들어갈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그렇게 해야지 우리 골반 중립이 되거든요. 그 중립 상태를 만드는 거예요. 자, 일단은 어깨 너비의 다리를 쓴 다음에 이 골반을 뼈를 잡고, 잡고 이렇게 한번 전방경사, 그 다음에 후방경사, 전방경사, 후방경사. 보세요. 자, 이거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골반이 앞으로 쏟아졌다가 뒤로 쏟아졌다가 이 동작을 몇 번 해보세요. 자, 뒤로 이걸 잡고 앞으로, 뒤로 하면 후방경사 하면 허리가 손이 안 들어갑니다. 앞, 앞으로 전방경사 주면은 손이 들어가요. 예. 요걸 몇 번 해보세요. 자, 후방으로, 전방으로. 호흡 신경 쓰지 말고 지금 약간의 복부만 약간의 복압을 주고, 예, 복, 복부 약간 단단 힘 주고 합니다. 앞으로 경사, 후방 경사, 앞으로 경사, 후방 경사. 근데 이제 통증이 없는 범위 내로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앞으로 경사, 머물러 보시고 천천히 골반 뒤로 후방으로 주면서 손이 안 들어가게 막으면서 복부 단단히 계속 어느 움직임에서 간에 복부 힘을 주고 계셔야 됩니다. 전방 경사, 호흡은 자연스럽게 하시면서 그냥 단단히 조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골반이 이제 전방경사, 후방경사 하시면서 이 골반의 이 가동성을 좋게 만들어서 우리가 골반의 중립을 또 만들 수 있습니다. 골반 중립이라 하면은 적당한 손이 들어가는 범위로 딱 골반이 정확히 너무 쏟아지지도 너무 후방경사 되지도 않는 딱 중립을 말합니다. 자, 현재 중립 상태를 만들었으면 그 다음에 그대로 다리를 뻗어세요. 뻗어. 뻗어가지고 자, 발끝을 나한테 당겨. 발끝을. 자, toe out, toe in. 나한테 당겨가지고 그냥 있어요. 그 다음에 손바닥을 바닥에 지지하시고 가슴을 펴고 가슴을 chest up하고 견갑골을 바닥에 붙여요. 자, 그런 다음에 가슴 펴고 턱을 당긴 상태로 자, toe, 여기서 toe in 한 다음에 여기서 골반 중립 상태로 그 상태로 엉덩이를 약간 엉덩이를 쥐어 짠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몸을 자, 몸을 엉덩이 부분 살짝 공중에 띄워줍니다. 엉덩이 힘 주는 상태로. 자, 보세요. 이렇게 살짝. 예. 자, 보세요. 자, 손을 제가 옆에 안 보이니까 손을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올리는 건데, 자, 지금 과도하게 편, 과도하게 표현하면 이렇게 몸을 올리는 건데, 그냥 올리는 게 아니고 딱 toe in, toe in 해가지고 허벅지도 힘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엉덩이를, 둔근을 쥐어 짜면서 바닥으로 손 누르면서, 자, 보세요. 자, 요렇게 가볍게 해서 엉덩이를 만져보세요. 엉덩이를. 수축되는지, 골반 중립되는지. 골반이 너무 꺾이면, 너무 꺾이면 안 돼요. 자, 그대로 유지합니다. 자, 저는 이렇게 어깨 크로스하고 볼게요. 크로스하고 하나, 둘, 십 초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휴식 힘 풀고. 아시겠죠? 자, 지금 따라 하시는 분들은 손바닥을 눌러서 이 올라 공중으로 올라, 한 상단으로 올라갈 때 약간 도움을 주세요. 그 다음에 좀 괜찮아지면 어깨 크로스 합니다. 자, 일단은 자, 저는 어깨 크로스하고 해볼게요. 자, 그래서 자, toe in 한 다음에 단단하게 허벅지 조이고 코어 힘 주고, 자, 코어 복압을 만져보세요. 복압 주고 엉덩이 올리면서 엉덩이 쥐어짭니다. 자, 골반 중립 만들고 갑니다. 가볍게 통증 없는 범위까지만 쭉 올리세요. 자, 한번 복부도 만져봐. 복부, 복부 힘 들어가는지. 손 눌렀을 때 복부가 단단해야 됩니다. 엉덩이로 쥐어짜신 만져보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휴식. 자, 상단 올라갔을 때 우리가 이 전면부, 후면부, 측면부, 상단, 하단 아시겠죠? 다시 말씀드리면 자, 상단, 하단, 측면, 전후가 어떤 삼차원적 면이 서로 쫙 모인다는 느낌 가지세요. 서로 다 삼차원적 면 서로 만나는 거야. 아시겠죠? 서로 만나면서 아주 단단하게 복압을 줘서 우리가 코어를 안정화시키는 거죠. 활성화시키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보시면, 자, 손 누르면서 그냥 올리는 겁니다. 올리는 건데 너무 올리지 말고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는 범위 내로만 올립니다. 자, 당기고 복압 체크하고 골반 중립 확인하고 브릿지. 손을 누르면 훨씬 쉽게 올라가요. 크로스 하면은 좀 어려워집니다. 이건 어드밴스, 이건 좀 비기너. 자, 버티기 하나. 중간중간 허리 만져봐. 복부 힘 들어가는지. 엉덩이 쥐어짜고. 자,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자, 힘 풀고. 단단하게 조일 때는 호흡을 편하게 하고 계세요. 호흡하시, 하시되 복부를 딱 단단하게 조이고 호흡하는 겁니다. 네, 십 초라는 시간 호흡 참으셔도 되는데 굳이 막 참으면서 우리가 혈압을 높일 필요 없어요. 아시겠죠? 또 어깨 이렇게 어깨 너비 하신 다음에 자, 여기 골반을 잡고 전방경사와 후방경사 왔다 갔다 해보겠습니다. 자, 전방, 후방경사. 자, 전방경사, 후방경사, 전방경사, 후방경사. 계속 코어를 힘을 주면서 하세요. 힘을 주고 쭉 이렇게 말았다가 폈다가 말았다가 폈다가 말았다가, 말 때는 허리가 땅에 붙어 있는 거죠. 또 들 때는 허리가 들어가지만, 손이 들어가지만 코어를 조이면서 arch, rounding back, arch back, rounding back 하면서 한번 라운딩 한 상태로 코 힘 주고 입으로 아주 복압을 세게 주는 겁니다. 아치 백. 이거는 브레이싱 기법인데 모든 하나 우리 몸통 면이 서로 만난다는 느낌 가지면서 최대한 사방으로 밀어내는 겁니다. 자, 아치 백 상태에서 bracing, rounding 상태에서 또 bracing, 아치, 손이 들어가는 거 확인하세요. 자, 전방경사, 후방경사. 이 가동성을 한 다음에 또 중립 확인 진 다음에 너무 전방 아닌 후방 아닌 중립 만들고 다리 뻗고 그대로 또 요 브릿지 아시겠죠? 요거를 반복하시면 분명히 허리가 좋아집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수시로 하시면서 한번 이제 이 몸속에 깊이, 깊이 있는 우리 이 횡격막, 그 다음에 골반 기저, 그다음 복횡근, 다혈근 여러 가지 우리 몸속에 붙은 코어 핵들을 아주 강하게 좀 활성화시켜서, 그러니까 풀고 강화, 왔다 갔다 이완 수축 하시면서 걔들을 좀 활성화시켜 놓으면은 우리가 움직임 시에 원활하게 어떤 통증 없이 움직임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한번 우리가 이제 이 영상을 따라해 보시고, 이제 중요한 건 잘 느끼시는 게 중요하세요. 우리가 이 골반의 전방경사와 후방경사 요거를 하면서 이 아치 상태에서 복압 주고 내쉬고, 라운딩 상태에서 후방경 상태에서 복압 주고 내쉬고 이렇게 하면서 어떤 움직임을 잘 느껴보시고 내가 가동성이 잘 나오는지, 예, 요추의 움직임이 잘 나오는지 체크해 보시고, 그 다음에 다리 뻗고 브릿지 할 때 엉덩이 둔근 조이면서 강하게 올려서 또 오래 버티는 겁니다. 그러면서 복부랑 엉덩이 만져서 최대한 뭔가 좀 수축되는지 확인해 보시고 또 이완하시고. 그러니까 이 좋은 근육이라는 거는 항상 수축만 돼서도 안 되고 너무 풀려도 안 됩니다. 항상 우리 좋은 근육은 적당한 어떤 가동성을 만들고, 그리고 적당한 안정, 안정성도 만들고, 그래서 항상 근육은 평상시에 애가 좀 부들부들 좀 유연해야 됩니다. 그런데 힘을 주, 힘을 주거나 우리가 움직임을 할 때는 단단하게 힘을 줄 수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이런 운동 하셔가지고 허리에 어떤 어떤 좀 수축과 이완 반복해서 좀 어떤 좀 우리가 움직임을 할 때 걔들이 딱 신경 전달해서 강하게 어떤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어떤 근육을 이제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고 한번 건강한 허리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힐링팩토리 윤이었습니다.